배영철 두 달 차의 원.
뭐다, 어떤 별일 거다라고
수인아, 지도에
어?
이해를 해서 그 다음에
어.
공항.
가슴에 별 하나 숨기고서 살아간다.
끝내.
계절은 돌고 돌아 돌아오는데.
어떡해. 오빠 애기들 무서워할 것 같아.
수인이 그거야? 골반 바이러스 걸린 거야?
마요네즈였어.
어, 뜨거.
나오면 먹을 거니까 이따가 할까?
하나씩만 먹어.
<laughs> 주먹밥 먹고도 짱 맛있어?
어.
맛있다.
도착했어요. 첫 번째 트레이에
서로
로봇 보내기.
피탕이가 지나갑니다.
재빨리 섞어내.
와, 와 치즈 대박. 김치가 이렇게 들어가네?
왜?
음, 맛있어.
응. 맛있어?
음, 비주얼이 별로긴 한데,
음, 하나도 안 달다.
어, 맛있는데? 음.
내 기억에 김피탕이랑 달라.
아, 그래? 아, 내가 먹은 거는 김피탕이 아니었다. 감피탕? 이런 거였는데? 감... 오이 들어간 것 치고 오이 향이 안 나. 오이를 그냥 토핑으로 넣은 건가?
그런 거 같아.
음.
사람들이 포장해가는 이유를 알겠다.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오빠 속초 가서 먹은 중식집 탕수육이 진짜 맛있었어. 완전 찹쌀 탕수육. 오빠 음료수 더 갖다 줄까?
내가 갖다 줄게.
우와! 우와, 우리가 저기서 자는 거잖아. 어, 사람 엄청 많다.
어, 그러게. 숙소 근데.
와, 오빠 너무 멋지게 지었는데?
새벽 예배 같은 경우는 자율 참석이라 새벽 네 시 반까지 목탁 소리 들리고 한 십 분 정도 명상하시다가 새벽 예배만 드리고 와도 되고 백팔 배도 하실 수 있으세요.
아, 어쩔 수 없어.
아, 어떻게 여름 거는 있는데 여름 거라도 드릴까요? 잠옷처럼 여름용밖에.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그러니까 아, 겨울 옷이었으면 더 좋았겠다.
조금 아쉽지만 나 이거 잠옷으로 사고 싶어.
그니까 괜찮은데?
괜찮지? 오빠 근데 여기 들어갔는데 우리만 이거 입고 있으면 어떡해?
그래, 뭐 어때? 집에서 보는 블랙커피 맛.
음, 그러네. 아 맞다, 나 양말 빵꾸 났는데.
진짜.
맞다, 오빠 사진 찍어줄까?
사진?
응.
어떻게 하고 있을까?
커피 이렇게 마시는 중? 어, 이거 어, 잘 좀 찍어.
오, 오, 이거 좋다.
아, 너무 그 컨셉 같아. 잘 나와? 나 살쪘어.
왜? 조합이 조금 그렇다.
아니야, 멋있어.
그래?
힙해.
약간 힙한 스님 같아?
어,
찍어줘?
아니?
찍으려고 한 거 아니야? 뭐 우리 결혼하면은 커플 잠옷을 하나 맞출까?
그니까.
<laughs>
너 이거 입고 마실 나가도 될 것 같아.
좋다. 진짜 너무 예쁘다. 우리만 입고 있어. <laughs> 이제 산책 겸 마곡사로 갑니다. 우리도 하나 쌓자. 우리도 돌 하나 주워야 되는데 돌이 안 보이는데 다들 어디서 주워온 거야?
돌?
오케이, 나 이거.
힘들곤 하지 그래도 괜찮아질 거야. 만약 우리 사는 동안 슬픔이 없다면 스쳐가는 팔십 년이
있어?
소원 빌어.
의미가 있을까? 거리를 걷다가 철렁
아니 오빠 저기 삼각형 돌 보여?
어, 큰 거?
어. 여기도 다 쌓아놨네.
그니까.
와, 사람 많다. 우와. 어, 이거 너무 좋다. 늘 한결같은 마음을 간직하길. 아, 너무 귀엽다. <laughs> 야, 엄마가 시킨 거 아니야? <laughs> 단풍이 너무 잘 들었어.
와, 양쪽이 새빨개.
진짜 새빨개. 어, 너무 예뻐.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아,
오.
Like the leaves
떨린다?
아.
riding on the autumn breeze, like the days
<laughs> 왜 저거 폭탄 아니야?
어, 폭풍하고 있어.
<laughs>
It's like walking To the sky where the stars come undone. It's the light within my reach, not as distant as it
조심히 와.
바깥쪽에서가 주크레이션 있는 거 같, 같지 않아?
seems. Dreams are moments, not as
그러니까.
너가 뺏으면 안 돼.
long, and we linger in the past.
몸으로 말해요. 이런 거 하면 오빠 할 수 있어?
Tell me, do you feel the
왜 대답이 없어?
<laughs> 맞출 수 있어.
same?
아니야, 오빠가 문제 내야 돼.
I can take you far, far away, far enough for us to disappear.
안녕하세요. 완전 분위기 있어 보이지?
Should you feel a little scared, know that I'm still right here. It'll be a little bit.
디지털 디톡스 한다면서. 벌써 어두워졌어. 진짜 금방 어두워졌다. 우리 들어온 삼십 분도 안 됐을 것 같은데? 저기 식당. 잡채. 숙주나 그 콩나물 볶음 같은 거.
어.
그거랑 계란말이?
계란말이? 여기서 계란말이 나 쉽게 나오지 않을 텐데.
계란말이 말고.
가지볶음, 애호박볶음, 해장불고기.
어, 오빠가 나올 만한 거 다 얘기해버렸네. 헐, 여기 민들레 옷이 이렇게 났어. 오빠 나도 하나 아이디어 줘.
왜? <laughs> 수현이가 골라야지.
시금치 볶음? 아니 여기서도 이거 우리만 입고 있어. 오, 완전 개운하다. 음, 맛있는데? 이거 맛있다, 무말랭이. 아, 맛있다.
근데 나 많이 안 봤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다섯 명이나 많지?
<laughs> 되게 신기하다. 오빠랑 유니폼 같은 거? 그거 입고 먹고 있는 건 신기해. 젊은 사람끼리 온 사람은 우리밖에 없는 것 같은데? 그치? 밥 먹고 들어가면은 축구 아홉 시에 하기 전까지 디지털 디톡스?
그래, 게임할까?
그럴까? 이게 더 편하지 않아?
사람 쳐다보면 안 되는 거였어.
어, 잠깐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팔을.
아, 팔을 이렇게. 어떻게 우리 배드민턴 꼴 나겠다.
<laughs>
나 공이랑 안 친해. <laughs>
What are you doing now?
방금 좀 잘 쳤다.
이렇게 맞춰야지. 상대방 여기를 맞춰야 돼.
아, 그런 거야?
상대방 진영을. My God.
Oh my god. 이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쓰고 허리 이렇게 말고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밀어치는 거야. 이렇게, 어, 이렇게 치는 거야. 이렇게 맞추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당구 칠까?
어, 어, 이렇게 치는 공은 아닌 것 같아.
밀어서 이렇게 쑥.
밀어서. 탁구보다 이게 더 재밌다. 먼저 공 두 개 치는 사람이 이기는 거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이거
오, 처음부터 아주. 어, 뭐야? 어, 벌써 불안해.
도전?
왜 그-
건드리면은 해야 되네.
땡이. 알겠어요.
오씨. 오, 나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아, 오빠 처음에 너무 과감한 걸 뺐어.
아, 나 이거 빼고 싶어.
어, 어.
어, 그냥 빠지네.
아. 어.
음.
조용히 해. 아우, 너무 거저 아니야?
오, 흔들린다.
흔들렸어? 어, 오빠 왜 이렇게 잘 골라? 이거? 이거 빼면 안 되나?
왜 나한테 물어봐.
<laughs> 아니, 오빠 잘 골라서. 이쪽에서 보면 좀 잘 보이나?
응? 얘 이거 빼볼게. 어?
어떤 거?
어?
근데 오빠 이거 조금 다른 할리갈리거든? 일단 같은 그림 나오면 치는 거고 원숭이는 초록색이잖아.
응.
그래서 라임 있을 때 치면은 안 돼. 코끼리는 딸기 있을 때 치면 안 돼.
응.
원숭이는 라임 있을 때 치면 안 돼.
아닌데? 동물 카드와 그 동물이 좋아하는 과일들만 그려진 카드.
어? 그래? 미안해. 돼지는 다 칠 수 있어.
돼지 어떻게 생겼어?
어, 돼지같이 생겼어. <laughs> 길어? 오케이.
아, 그러면 카드 가져가는 거지.
어. <laughs> 오빠 너무 재밌어한다. 잘하는데?
왜 이렇게 못해? 크다. 아, 돼지.
어, 지금, 아, 몸 숙이면 어떡해. 어? 아!
아, 내일 점심 내기 할래?
그럴까? 이거 연습판?
아,
우리 내일 점심 뭐 먹어? 아, 우리 시장도 가야 되는데.
시장 가서 군것질 내기?
그래. 재밌다. 가위바위보, 뽀.
가위바위보. 뽀.
이렇게.
응, 옆으로.
아, 그럴까?
응.
이렇게?
어.
이렇게. 나야?
응.
어, 잠시만.
왜? 아!
아니, 그림이 너무 같은 게 나올 수가 없잖아. 진짜.
아!
어, 뭐해?
어, 어, 좀 위험한데? 해봐. 이겼네.
오빠가 한 열 장 더 많다. 오빠 백팔 배 하고 싶어? 할 수 있어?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나 세다가 까먹을 것 같아. 아, 맛있겠다. 아니, 왜 배고프지? 이상하다.
양 많은데?
응.
순이 먹어봐.
음.
음, 차갑게 먹어도 맛있네.
기타를 다니는지 얼굴이 굉장히 피고 무섭게 생긴 사람들이.
Oh my god. 짜짜짜. 오빠 나 디지털 디톡스 해야 되니까 이거 방해 금지 모드 해놓고 책 읽을게. 우리 오늘 몇 시에 일어났지?
여섯 시 반.
우리 어제 몇 시에 잤지?
열두 시 전에?
어? 잘못 썼다. 완전 잘못 썼다. Oh my God. 어때?
맛있다.
맛있지?
응.
이거 맛있어. 응? 음. 또 먹자. 방송에서 이렇게 나온다? 이미 다른 곳에서 범죄가 시작된 지 오래다. 대기업식 취업 사기를 많이 한대. 무슨 무슨 마케팅 이런 식으로 대기업 한 개 산업그룹이다 하면서 이, 삼 주가 되면 사원들 미얀마나 베트남 등 근처에 휴가 연수식으로 해서 보내서 납치한대. 진짜 너, 아.
진짜 범죄도시 우리 같이 봤잖아.
음.
그거야, 진짜. 여기 됐다. 아, 왜?
디지털 디톡스 잠시 쉬는 타임. <laughs> 완전 깜깜해.
대박.
어? 우와. 머리. 우와. 종소리. 응. 날씨가 너무 좋다.
진짜 여기 찍어봐. 진짜 잘 나와.
그래? 예쁘게 찍었어? 오늘 하늘도 완전 파랗네. 너무 예쁘다.
근데 이쁜 단풍나무들이 없어졌네.
<laughs> 오빠 그래도 예쁘게 나와.
옆에.
단풍 들었을 때랑 여름에 초록초록할 때가 제일 이쁘겠다. 그치?
음.
지금 노래랑도 잘 어울려.
그 브금으로 깔아주면 안 돼?
어, 그럴라고. 아니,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요. 오빠랑 카페 가려고 하는데 웨이팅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오빠는 주차를 하러 갔고 제가 가서 자리를 잡으려고 합니다. 근데 뒤에 이렇게 담장도 있고 오늘 원래 비가 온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비는 무슨 하늘 봐, 완전 파래. <laughs> 어, 여기 제가 오다가 가보려고 했는데 무인 운영 중. 어... 오빠랑 분명 내가 먼저 가기로 했는데 오빠 지금 저기 벌써 오고 있어. 아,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데? 계단 조심해. 아, 너무 예쁘다. 오빠 여긴 가을에 오기 너무 예쁘다. 어, 완전 대박이다. 얘가 플랫오트? 어, 공주 너무 좋다. 오빠 여기 지역 건축사 해. 구경 가보자. 오이? 아. 어, 귀엽다. 오빠 강아지가 있을 수도 있대.
어, 뭐야, 젓가락?
젓가락이네. 아, 여기서 공주 사진학교가 여기 있구나.
아. 이제 시장에 군것질 점심 먹으러 갑니다. 그 육전집 있었으면 좋겠다.
응.
대왕 육전. 여기가 간식집이야, 이름이. 완전 뜨끈뜨끈할 거 아니야? 와.
초장에 찍어 먹는 건 또 신기하네.
그러니까. 잘 먹겠습니다. 어, 맞다. 내가 사기로 했는데? 음, 볶음밥 맛있다.
응.
떡볶이 같은 맛이야. 음, 근데 육천 원이면 진짜 싸다.
아, 근데 맛있다.
음. 음.
응? 응. 공주 여행 너무 완벽한 거 아니야?
그니까. 너무 좋은데?
그니까.
응? 오후 두 시에 공연하네. 그 리허설 하시나 봐.
쓰레기 버릴 곳이 있네. 이게 뭐야? 이건 뭐야?
맛있다.
응.
또 다른 걸 찾으러 가볼까?
응.
오, 이거 먹으니까 더 배고파져.
네.
아니요, 괜찮아요. 음, 근데 맛있다.
맛있어?
음, 우리 밥을 어떡하지? 음,
음, 맛있어.
음, 맛있다. 음, 밤이 진짜 맛있다.
이거 한 입만 먹고 그럼 먹을래.
그래?
좀 이따 또 먹었어.
나도 그럼 한 입만 먹고.
좀 먹을 게 안 보여.
응? 보리밥이랑 비빔칼국수? 어? 우와, 맛있겠는데?
그니까.
어, 오빠 너무 좋다. 어, 어. 밑반찬도 완전 괜찮다.
그니까.
맛있겠다, 그치?
음, 맛있을 것 같아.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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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맛 장난 아니다. 오빠 근데 마늘 맵더라?
매워?
응.
생선 만 이천 원 이 정도 나오는 거면은.
완전 괜찮지?
음,
맛있어?
생선이 더 맛있어.
어? 너무 맛있다? 미쳤다.
그치?
응. 여기 진짜 맛있다.
어, 잘 왔다.
응. 반찬들도 맛있어.
음,
왜 완전 폭발하는 것 같다. 오빠 완전 쩝쩝박사 같아.
음, 고기 맛밖에 안 나.
<laughs> 아무래도 이게 양념 맛이 강해가지고.
음. 어?
어.
맛있어? 막걸리?
근데 그냥 밥막걸리야.
그치 뭐.
응. 지금 두 시 반인데도 들어온, 어, 들어온 사람들 있어.
너 이렇게 있어?
오빠 덕분에 진짜 여기저기 잘 놀러 다닌다.
수인이가 따라와 주니까 그렇지.
그래도 오빠가 잘 찾아보고 막 가자고 해주잖아. 우리 자주 놀러 다니자.
음.
어, 고양이 나왔다. 고양이, 오빠 고양이. 많이 먹고 살겠다. 생선구이 떨어진 거 이런 거.
이 노래 진짜 오랜만이다.
내 귀에 캔디?
어.
오빠 옥택연 결혼한대.
어, 진짜?
응.
다 은행나무길이잖아.
어.
단 한 번뿐인 삶이네.
Life goes on.